이렇게 근데 혼자도 좋긴 좋아요. 근데 결국에는 이, 아, 계속 일주일 동안 이렇게 누워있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일주일 뒤에 이렇게 누, 일어나면 그 다리에 근육 없는 게 느껴져요. 아, 나 진짜 움직이긴 해야겠구나 싶어서 움직이면 자 이제 외출해야지 하면 그 외출이 거실입니다. 하, 그래서 저도 이제 취미를 좀 만들어 봐야 되긴 하는데 우리 오칠육오 님 취미 부자이신 분들 보면 신기해요. 저는 요즘 퇴근하면 시체놀이 하면서 <laughs> 티비 보는 게 유일한 취미거든요. 저만 그런 거 아니죠 하시는데 <gasps> 저도 그래요. 어머, 똑같다. 아니 진짜 근데 취미 없는 분들 같이 모아서 한번 취미 만들어보는 그런 것도 만들어봐야겠어요. 아, 그래야겠다. 취미 없는 분들을 모아서 취미를 만들기를 해보면 좋은데 그것도 아마 안 되겠죠. 누가 추진을 안 하겠죠. 당연히. <laughs> 죄송해요. 섣부른 판단이었어요. 네, 이성경님. 성인 취미는 살려고 하는 편이에요. <laughs> 살려고 한다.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는 풀어야 하니까요. 그래서 어떤 걸로 푸세요? 저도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? 성인 취미는 어떤 걸 해야 되는 걸까요? 나가야, 일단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. 집안에서 하는 건 뭐 없을까요? 아니 뭐 그림 그리기? 색칠하기? 뭐 이런 것도 취미는 취미니까 그런 걸로 먼저 시작을 해볼까 봐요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김은주님, 제 친구도 폴댄스 배우고 피아노 배우고 뜨개질 배우고 하더라고요.
약 칠백 미터 앞 오이도 방면 좌회전하세요.
대단해요. 여러 가지를 한다는 게 하시는데 그니까요. 아니 근데 다 뭔가 액티비티한 것들이잖아요. 다 뭔가 내 몸을 움직이면서 하는 거. 근데 이게 사실 시간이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있는데 사실 이게 시간이 많거든요. 일주일이라는 시간이 참 많아요. 이걸 할 수 있는 게 충분합니다. 근데 괜히 취미 없, 취미 없는 분들은 핑계예요. 시간 없다는 거 핑계예요. 이미주, 너 핑계 대고 있는 거야. 정신 차려. 진짜 시간 너무 아깝다, 미주야. 갑자기 생각이 확 든다. 저 오늘 끝나고 취미 만들어 볼게요. 라고 하고 이제 집에서 또 누워있겠죠. 정말 거짓말하는 미주야. 너 진짜 정신 차려. <laughs> 자, 거짓말하는 미주 이쯤에서 일 부 끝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헤이즈 씨의 신곡이 나왔다고 합니다. 피처링 아이의 Love Virus 듣고 저는 이 부에 다시 올게요.
Feels like I don't know. 인생도 홀로 처음부터 넌 없던 사람. Yeah, feels like I'm not alone. 근데 넌 없고 머물지 못하는 바람 같아. 내 삶에서 fade away. 내가 본 건 겨우 away. 난 누구 넌 나였는데 왜 남이 됐나. 그럼에도 love or die. 눈물 속에 피는 꽃 사랑과 전쟁이란 지어도 상관없어 행복할게. Love is virus 답도 없는 변종 같아. 점점 번져가. Love is minus 나의 전부를 다 주고도 결국 아픔만 남게 되니까.
약 삼백 미터 앞 오이도 방면 좌회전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이 킬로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Love is virus 답도 없는 변종 같아. 점점 번져가. Love is minus 나의 전부를 다 주고도 결국 아픔만 남게 되니까. 텅 가슴에 퍼지는 낯선 누군가의 흔적, 그게 날 다시 살아가게 해. 네 기억 조각.
이천이십육 년부터 건강관리카드 발급 대상이 확대됩니다. 정부에서는 일정 기간 발암성 물질을 취급한 노동자에게 퇴직 후에도 특수건강진단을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도록 건강관리카드를 발급하고 있습니다. 내년부터는 소독 작업에 쓰이는 산화에틸렌, 방부 처리 작업에 쓰이는 포르말린 등 네 가지 물질이 발급 대상에 추가됩니다. 자세한 사항은 가까운 안전보건공단으로 문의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내 건강을 위한 선택, 건강관리카드. 더 많은 노동자를 위해 열려 있습니다. 이 캠페인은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이 함께합니다.
조정식식 음악 퀴즈. 자, 하하영님, 지금부터 제가 씩씩씩씩으로 노래를 부를 건데요. 누구 노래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.
오케이, 자신 있지. 나 이 노래 다 알아.
씩씩씩씩씩씩씩씩
정답 박명수.
씩씩씩씩씩씩.
정답 오마이걸.
자, 그러면은 하영, 이 가수들의 공통점은 뭐다?
케이비에스 쿨 에프엠의 디제이들이다.
아침부터 밤까지 알찬 즐거움.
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.
안녕하세요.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화려한 날들에서 비혼주의 자유영혼 이재영 역을 맡은 정일우.
에너지 넘치는 인테리어 디자이너 지은호 역의 정인선입니다.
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마지막 세대이자 자식에게 기대지 못하는 첫 세대.
가족도 사랑도 쉽지 않은 시대. 당신의 화려한 날들은 언제인가요?
세대 공감 가족 멜로 화려한 날들.
매주 토, 일 저녁 여덟 시.
많이 시청해주세요.
케이비에스.
지금 여러분께서는 케이비에스 라디오를 듣고 계십니다. 잠시 후 이은지의 가요광장이 이어집니다.
약 사백 미터 앞, 약 칠백 미터 앞 옥구고가 삼거리에서 시흥시청 방면 우회전하세요. 약 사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이은지의 가요광장.